minicar 나와라. 오, 좋습니다. 탑테일 E 스타일, 지상 모드고요. 자, 이렇게 분리가 되겠죠? 테일 꾸미기 교체해 봅시다. 이렇게 탑테일 비상 모드 콕! 오, 이것도 멋있죠? 탑테일 E 비상 모드. 네, 비행 모드죠? 오, 멋집니다. 두두둔 두둔. 이야, 이것도 괜찮아요. 천공을 가르는 멋진 비행선의 모습이군요. 자, 얘도 해초 모형. 오, 콕! 오, 이 스타일의 해상 모드. 네, 잠수 모드죠. 이야, 해저 탐사에 적합한 호호호 테일 플라이 헤드를 접어서 이 스타일의 해상 모드. 이야, 이것도 괜찮네요. 이야, 오늘은 얘로 한번 접어볼까요? 자, 색종이 준비해 주시고요. 4등분으로 잘라서, 자, 요렇게. 탑테일 E 스타일은 요거 4개 다 사각 주머니 접기를 만들어주면 되겠죠? 네, 그 중에 한 장. 자, 요걸로 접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바로 가볼까요? 색종이 준비해 주시고요. 카쌤은 네, 촬영을 위해서 큰 색종이로 접고요. 여러분들은 네, 잘라놓은 4분의 1 크기, 네, 요 색종이로 접으면 되겠죠? 자, 그러면 사각 주머니 접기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가로 세로 접기선. 자, 위로 올려서 삼각 접기, 세모 접기 해주시고요. 자, 완전히 포개어 접어야겠죠? 못을 끝 정확하게 맞춰주시고 손다림질 한 다음에 다시 펴서 접기선 생겼고요. 자, 옆으로 똑같이 반듯하게 정확하게 확실하게 접어서요. 손다림질 마무리 마무리 마무리. 접었다 펴주세요. 오, 가로 세로 접기선 됐죠? 자, 뒤집어서, 자, 이번엔 X자 모양의 접기선 만들어야겠죠? 네, 완전히 반으로 포개어서 접어줍니다. 자, 정확하게 맞춰서요. 손다림질 펴주시고 반대쪽도 똑같이 대각선으로, 자, 완전히 포개어서 손다림질 해주고 펴주세요. 됐죠? 자, 양옆을 안으로 모아서 간단하게 사각 주머니 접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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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축축축. 네, 요렇게 해서 사각 주머니 접기 완성. 자, 지금 할 거는 테일이죠. 테일 E 타입 기본 접기 한번 해봅시다. 자, 위로 올려서 접었다가 펴주시고, 자, 접기선이 있는 상태에서 아랫부분이 뾰족해지게 학접기 기본형, 그쵸? 자, 접힐면을 미리 손다림질 해주면 훨씬 훨씬 접기가 편하겠죠? 자, 가운데에 맞춰가지고 학접기 기본형을 접어줍시다.
아랫부분 뾰족하게 잘 맞춰주시고요. 손다림질도 확실하게, 그쵸? 반대쪽도 똑같이. 자, 가운데까지 아래 모서리 뾰족하게 정확하게 위치시켜서 반듯하게 손다림질. 네, 접었다가 펴주시고, 접었다 펴면 여기 접기선 보이죠? 자, 위에 한 장을, 자, 접기선 끝에 어디? 여기까지. 자, 접기선 끝에 여기죠? 네, 여기까지 쭉 올려주세요. 쭉쭉쭉. 자, 쭉쭉쭉 올려주면 우리 아이스크림 접기한 접기선 있죠? 네, 이 접기선을 따라서 그대로 안으로 모아서, 잘 다듬어 주시고, 안으로 모아서, 또 안으로 모아서, 그쵸? 네, 간단하게 모아서 접기선 그대로 모아서 접어주면 돼요. 자, 이렇게 접어주면 오, 학접기 기본형 완성됩니다. 어땠네요? 자, 여기서 우리 처음에 접었던 요렇게 접기선이 보이시죠? 네, 요 접기선에 맞춰서 안에 있는 주머니를 벌린 다음에 접기선을 따라 그대로 인사시켜서 간단하게 펼쳐 누르기. 오, 간단하죠? 자, 이런 재밌는 모양이 나와버렸네요. 쓱싹. 오, 좋습니다. 요렇게요. 그 다음에 가운데 맞춰서, 자, 접기선 그대로 해가지고 이렇게 접어서 일단 정리를 해둡시다. 자, 자, 자. 그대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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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접어서 정리. 자, 뒤집어서 마찬가지로 학접기 기본형을 접을 거예요. 자, 접힐면을 미리 손으로 눌러주면 접기가 훨씬 훨씬 편하다고 했죠? 자, 가운데 맞춰서 모서리 끝 뾰족하게 반듯하게 손다림질 해주고요. 자, 반대쪽도 똑같이 접힐면 미리 눌러서 종이를 달랜 다음에, 자, 가운데까지 맞춰서 아래 모서리 끝 뾰족스 됐죠? 손다림질 해서 오, 접었다가 펴줍니다. 됐죠? 마찬가지로 위에 한 장을 들어서 접기선 끝 여기네요. 접기선 끝에까지 쭉 올려주세요. 쭉 올렸죠? 자, 올리게 되면 접기선 따라서 안으로 모아가지고 안으로 모아서 모았어 모았어, 반대쪽도 모았어 모았어 모았어, 학접기 기본형으로 만들어주면 되겠죠?
됐습니다. 자, 이제 그대로 내려서 정리를 해주면, 오, 좋아요. 이런 모양이 됐네요. 자, 여기서 옆면을 한번 볼게요. 여기 옆면이 보이도록, 자, 옆면 한 면을 옆으로 넘겨주세요. 이렇게 반듯하게 넘겨서 넘겼죠? 자, 그러면 여기 모서리가 있는데요. 자, 얘를 그대로 올려줄 거예요. 위로. 자, 올려줍시다. 쭉쭉쭉. 팔을 뻗어주세요. 쭉쭉쭉쭉쭉. 자, 모서리 끝에 딱 맞춰서요. 자, 모서리 끝에 맞춰서 그대로 쭉 올려서 됐죠? 네. 다시 가운데 와볼까요? 자, 가운데 다시 오시게. 오오오오, 모서리 다듬었어. 자, 한쪽 팔을 올리고 있는 형태죠? 네, 반대쪽 모서리도 똑같이 올려줄 거예요. 자, 옆면이 보이도록 넘겨주고요. 자, 그 다음에 요거 밑에 거 다시 올려줍시다. 모서리 끝까지 쭉, 쭉, 쭉. 기지개를 켜서 가운데 와볼까요? 자. 모서리 다듬어서 가운데로. 네, 양팔을 들어서 만세 형태를 만들어줬어요. 만세, 만세. 자, 이제 여기서 중요한데요. 여기 옆에 모서리 있죠? 네, 요 모서리가 요 가운데, 네, 모서리에 닿도록 얘를 요렇게 접어줄 거예요. 요렇게. 자, 가운데 여기 접기선 보이시죠? 자, 요 부분이 접히도록 대각선으로 접었다 펴서 볼까요? 이렇게 해서 대각선으로, 그쵸? 가운데 부분이 접혀야 돼요. 접히도록 잘 맞춰서 됐습니다. 네, 접었다가 펴주시고 접기선 대각선으로 생겼고요. 반대쪽 똑같이, 자, 모서리가 가운데 닿도록 대각선으로 접었다가 펴줍니다. 오, X자 모양의 접기선, 그쵸? 자, 양 옆을 안으로 모아서 모아볼까요? 자, 접기선 그대로예요. 접기선 그대로 쭉 모아줍니다. 모아줬죠? 자, 그럼 모서리 뿔이 이렇게 올라와요. 자, 모서리 뿔 세워줬죠? 양옆을 안으로 모은 상태예요. 자, 모은 상태에서 여기 위에 주머니 벌린 상태로 그대로 펼쳐 누르기. 자, 이렇게 눌러주는 거죠. 접기선을 따라서 그대로 눌러주면 되겠죠. 반듯하게. 자, 그 다음에 요 가운데 여기 주머니가 있네요. 그죠? 네, 주머니 벌려서 그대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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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밑으로 내려서 펼쳐 누르기를 해주면 됩니다. 주머니 벌려서 끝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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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머니 벌려주세요. 자, 주머니 여기 모서리 끝까지, 요쪽도 요쪽 모서리 끝까지, 모서리 끝 정확하게 맞춰서 펼쳐 누르기. 자, 그리고 나서 가운데 맞춰서 양옆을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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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접어주면 되겠죠? 접기선 따라서 그대로 그대로 가운데까지, 네, 접어줬습니다. 자, 이 부분 테일 다리가 된다고 했죠? 자, 그 다음에 아랫면에 맞춰서 여기죠? 여기 이렇게 아랫면에 맞춰서, 자, 모서리를 위로 올려줄게요. 쭉쭉쭉쭉. 자, 올렸습니다. 자, 올리고 난 다음에 여기 올라온 모서리 끝 있죠? 자, 모서리 끝을 여기 주머니가 있죠? 네, 주머니 사이로 들어가도록 접어서 뒤로 넘겨 접어서 주머니 사이에 똑 끼워서 완벽하게 정리를 해주면 오오오오 간단하게 테일 다리가, 요게 테일 다리죠? 차차차차차 이렇게 테일 다리가 돼요. 테일 다리, 네, 테일 다리를 완성을 했죠. 자, 앞으로 와서 자, 여기서 자, 앞쪽에 접혀져 있던 부분 다시 펴줄게요. 그리고 여기 모서리 끝, 여기 모서리 끝, 그쵸? 자, 모서리 끝에 맞춰서 요만큼 접어서 올려줍니다. 자, 그대로 올려볼게요. 자, 모서리 끝에 맞춰가지고 정리해주면 되겠죠? 자, 정리한 다음에 여기 보면 이렇게 접기선이 보이죠? 네, 요 뒤에 주머니, 이렇게 주머니 벌려서요. 접기선 따라서 그대로 펼쳐 누르기, 이렇게요. 그쵸? 접기선이 있기 때문에 그대로 그냥 펼쳐 누르기 간단하게 해줄 수 있습니다. 자, 반대쪽 똑같이 자, 접기선 따라서 그대로 접기선 여기 여기 여기, 그쵸? 자, 접기선 따라서 그대로 펼쳐 누르기. 어렵지 않죠? 엄청 쉽죠? 요런 모양. 자, 그 다음에 모서리 있죠? 올려준 모서리. 자, 모서리를 옆에 여기 주머니 있어요. 주머니 벌린 다음에 잡고 그대로 밑으로 쭉 내려줄 거예요. 쭉. 끝까지 쭉 펼쳐주면 돼요. 반듯하게 펼쳐준 상태로 자, 내려서 다듬어 주세요. 모서리를 끝까지 내려서 네, 펼쳐서 정리해주면 되겠죠? 반대쪽 똑같이. 자, 주머니 여기네요. 주머니 벌려서 자, 잡은 다음에 자, 그대로 쭉 내리면 돼요. 쭉 내려서 자, 펼쳐서 정리, 정리. 오, 간단하게 끝냈죠? 자, 여기 볼까요? 이렇게 접혀있는 부분 있죠? 대각선 부분. 네, 이 대각선에 맞춰서 날개 끝을 여기에 닿도록 접어주면 되겠습니다. 자, 볼까요? 자, 비스듬하게 올려서 자, 아까 표시한 그 대각선 부분 여기네요. 그쵸? 네, 요렇게 대각선 옆면에 딱 맞춰서 오, 간단하게 접어주면 되겠습니다. 반대쪽도 똑같이 쫙쫙쫙쫙. 자, 대각선 옆면에 맞춰서 날개를 여기에 맞추면 되겠네요. 자, 정리. 오, 좋군요. 자, 이제 마지막인데 양옆 끝을 조금 날카롭게 하기 위해서 자, 그대로 이렇게 뾰족하게 오, 간단하게 접어주면 되겠죠? 반대쪽 똑같이 선 따라서 그대로 뾰족하게. 오, 네, 이렇게 해서 완성입니다. <laughs> 어이구, 간단하게 완성됐죠? 자, 요거를 조금 더 입체적으로 꾸며주기 위해서 자, 앞에 부분에 여기 면 있죠, 면. 자, 여기를 뾰족한 뭐 샤프나 볼펜으로 여기를 동글게 한번 이렇게 입체적으로 만들어주는 거예요. 뭔가 바람구멍처럼, 그죠? 납작한 형태보다 둥근 형태가 더 예쁜 것 같아요. 반대쪽도 똑같이 자, 여기도 둥근 형태로 네, 여러분들이 요령껏, 요거는 뭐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건데, 요령껏 모양을 다듬어서 이렇게 입체적으로 표현해주면 더 좋겠죠. 자, 좋습니다. 나와라 미니카. 오, 미니카 나왔네요. 자, 이 미니카의 4분의 1 크기로 접은, 오, 테일. <laughs> 네, 이 스타일의 두 번째 테일이죠. 자, 테일을 한번 껴볼게요. 카에 있는 요 뒤에 여기 주머니 있잖아요. 여기 주머니 사이로. 자, 테일의 여기 아래 요 두 면 있죠? 두 면을 쭉 끼워주면 돼요. 간단하게. 자, 요거 이렇게 반을 살짝 접어서 다리가 이렇게 보이게끔 만들어 주고요. 그쵸? 자, 주머니 껴봅시다. 미니카 뒤에 주머니 사이로 다리를 쏙 집어넣고 꼈죠? 반대쪽도 주머니를 쏙 쏙 끼워서, 자, 양쪽 다 낀 다음에 끝까지 뒤로 쭉 밀어주면 돼요. 밀었죠? 자, 그러고 나서 펼쳐서 정리를 싹싹싹 쏙쏙쏙 해주면 오오오, 테일이 완성이 됐네요. 자, 테일을 장착한 탑테일 미니카 이 스타일 두 번째 버전입니다. 뿔이 뒤쪽으로 쫙 예쁘게 솟아있네요. 좋습니다. 오, 뿔이 멋져 멋져 멋져버리구만. 자, 손가락으로 튕겨서 스피드 게임을 즐기는 미니카 종이접기 원작자 카쌤이었습니다. 오, 좋군요. 챔프카와 러너 윙을 합체해가지고 제 챔프 러너의 테일, 이야, 테일 두 번째 버전이죠. 네, 해상모드 이 스타일을 완성을 했습니다. Good!
미니카 원작자 카쌤 최광진 2011년 스프릿 미니카 종이접기 최초 세계 최초 미니카 종이접기 출간 한 장본인 이글 스피릿 파워 미니카 이글 스피릿 슈퍼 미니카 베스트셀러 종이접기 단독 1위 트렌드 미니카 보너스 참신한 아이디어 다시 다시 시작한 미니카 올던 색칠하기 컬러링까지 독보적인 행복 터닝 포인트 미니카 종이접기 터보 엔진 미니카 미니카 워치 마스터 그레이트 미니카 미니카 로고 종이접기 스피드 미니카 퍼펙트 미니카 페이퍼 월드 저 종이접기 다 모아 터보 엔진 미니카 미니카 입에 미니카 고 업산 다라체 블랙 시그마 레드 라이트 블랙 타이거 미니카 원작자 카쌤 최광진.